AI는 우리의 창의력을 더욱 확장시키고 혁신과 발전의 가능성을 키워줍니다. AI를 커스터마이징하는 것은 우리의 창의력을 AI의 능력과 결합시키는 것입니다. 다들 꽃길만 지려밟고 가옵소서. 다들 꽃길만 걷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항상 꽃길 바람에 당신의 행운이 묻혀나길 바라고 또 바랍니다. 정작가 올림. GPT 커스터마이징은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자신만의 대화형 AI를 만들고 그 도움을 받아 다양한 작업을 수행한답니다. 문장 생성, 번역, 요약 등의 작업을 자유롭게 수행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을 하기도 한답니다. 상상력은 혁신의 씨앗이며 GPT 커스터마이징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을 현실로 이끌어내는 도구랍니다. 창의성과 열정을 투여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수 있답니다. 또한 GPT 커스터마이징은 다양성은 풍요로움의 원천이며 GPT 커스터마이징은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사용될 수 있으며 그 결과로 다양성과 풍요로움이 창출됩니다. GPT 커스터마이징은 어려울 수도 또는 쉬울 수도 아니면 오리무중으로 갈 수도 있답니다. 그러나 저 또한 GPT를 보며 나름 우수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답니다. 본인들이 아이디어나 획기적인 창출을 하려면 일단 기본이 되어야 하고 기본의 기준이 매우 중요하며 나중에 더욱더 전진해 나가는 밑거름이 된답니다. 우리는 프로 작가가 되려는 게 아니니깐요. 충분히 노력으로 GPT 나오기 전엔 꿈도 못 꾸었던 일들이 이제는 실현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꿀팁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만 노력하시면 본인이 많이 달라질 거랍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대본 글쓰기 기준으로 예시로 명령어 기준 명언 영상 대본을 써줘. 엄숙하고 진지하고 동기부여가 되는 말투로 써줘. 한 문장씩 5에서 10문장 정도를 작성해줘. 위에 있는 예시가 GPT 기본 명령어라고 가정해볼까요? 여기서 단어 문장을 챕터별로 문단별로 나누거나 앞뒤로 나누어 내용과 상황을 바꿔 나갈 수도 있고 추가적으로 후킹이라던가 마지막엔 어떻게 마무리해달라고 한다던가 무한한 아이디어로 GPT를 훈련시킬 수도 있어요. 물론 다 습득하는 것은 아니랍니다. 그리고 글쓰기 대본은 일단 기본적으로 판독 능력을 키워야 한답니다. 판독 능력이 안 된다면 GPT를 무용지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이러한 시사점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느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GPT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이끌어내고 창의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술과 인간의 상호작용이 혁신을 이루는 좋은 예입니다. GPT 커스터마이징 활용법에 대해 어떤 점을 느끼셨나요? 좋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알려준 꿀팁은 어떠신가요? 효염의 가치가 있을까요? 글쓰기에 관심 있거나 대본 쓰기에 관심 있다면 누구나 노력에 의해 가능하답니다. 다들 꽃길만 걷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정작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